넓고 푸른 우리들 동산에 큐티토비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. 하나,
하나,
둘,
둘, 셋,
셋, 넷.
샥.
우리들 큐티토비.
안녕,
우리들 큐티토비 시간이에요. 미키 미키 쿠키차
미키 미키
자핫
하리보 샥
하리보
샥
큐티토비 큐티토비 친구들 안녕.
안녕. 자.
아니,
오늘 뭐 하고 놀까?
그러게 오늘 뭐 하고 놀까 우리?
샥샥 샤샤샥.
아, 재밌는 게임 없어?
아, 아 맞다. 내가 미국에 있을 때 미국 게임 했었는데 너희들 같이 미국 게임 해볼래?
오. 오! 좋다 차.
자, 따라해봐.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
샤샤샥 샥샥 샤샤샤샤샥.
아니, 다 같이 해야지.
어? 아니 근데 왜 한글로 한국말로 했어?
아, 아,
미국 게임 맞아?
이거 영어야.
아.
자, 시작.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오케이. 자, 실내가 이렇게 뒤돌아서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
그 우리는 뭐 해야 된다, 차?
아, 움직이면 안 돼, 뒤돌아봤을 때.
어? 이거 무궁화 꽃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?
아니야. 미국에 있는 게임이야.
아.
표절 이거?
아니야. 그래서 그 가죽이 다 벗겨지고 뼈만 나와.
에? 이거 쿠키 벗겨진 것처럼 차?
어, 우리 옷을 다 벗, 가죽을 벗기고 살을 벗겨서 뼈들 남아있다가 옷을 입고 가죽을 입고 살이 입혀진 다음에 다가가서 치고 도망가면 돼.
어, 차, 알았다, 차. 나 이거 틱톡에서 봤다, 차.
그러게, 미국 게임인데 어떻게 한국에서 유행하나 보네?
에, 틱톡에서 봤다, 차. 틱톡에서 봤다, 차.
그럼 우리 같이 술래 정할까? 가위가위보?
샤?
가위바위보.
너네 다 뭐 냈어?
우리 무밖에 못 내.
샤?
너네 손이 나는 보다!
에?
짜잔!
어, 어.
아,
이거 좀 이상하다, 차.
다시 한번 해보자.
다시 하자, 차. 샤?
가위가위보.
난 돈 했어.
나 묵.
샤? 어? 나도 주먹인데, 차? 아니다. 삼세판이다, 차. 한 번 더 하자, 차. 샤?
가위가위보.
너네 뭐 냈어?
묵.
샤.
난 돈 했는데?
이상하다, 차. 샤?
내가 이겼다!
어.
네가 술래다, 차.
그래.
자, 술래 됐으니까 <laughs> 나머지들이 이제 옷 벗으면 되겠다.
가죽 벗기면 되는 건가, 차?
어, 뼈들만 남아있다가 살이 입혀지고 가죽을 입은 다음에 막 달려가면 돼.
나, 누가 나 지퍼 좀 내려줘라, 차.
자, 쿠키차의 뼈는
차.
벗겨주라, 저.
잠깐만.
내 모습이야.
표각이다.
샤? 샤?
어떻게 다 뼈만 남았어?
으 배고파.
쿠키 줄까, 차?
배고파.
쿠키 먹으라, 차.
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오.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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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어, 쿠키차 움직이는 것 같은데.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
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어? 뭐야, 다 살이 붙었네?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어, 점점 오고 있어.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무서워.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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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다. 잡았다!